안녕하세요, 쏙티비입니다. 달콤한 아침에 커피를 함께 마시고 싶은 한국 스타 베스트 쓰리를 한번 알아볼까요? 일 위 박서준, 일본판 리메이크로 시작하는 드라마 그녀는 예뻤다에서 부편집장 역성준. 매일 아침 커피숍에 들르는 모습도 멋졌지만 허리가 부서질 정도로 싹튼 것은 여주인공과의 야근 장면으로 일의 트러블로 침울한 히로인을 조금 멀리서 응시하면서 감싸 안는 듯한 웃는 얼굴로 커피 마실래? 라고 하는 제스처가 참 설렌다. 이런 거 일생에 한 번이라도 좋으니까 받고 싶다고 생각한 것은 나뿐일까? 이 장면만 수십 번 반복 재생했던 건 말할 것도 없다. 이 위 송중기, 역시 빈센조의 카사노 씨가 맥심 커피 스틱을 만들어줬으면 하는 것은 송중기 팬 여러분들의 소원이 아닐까? 여러 한국 드라마에 등장하는 이 스틱 커피는 송중기 연기자 카사노 씨와 함께 마신다면 얼마나 달콤한 브레이크 타임일까? 게다가 꼭 코피코 커피 사탕도 어른스러운 미소와 함께 받고 싶다. 삼 위 현빈, 두말할 것도 없이 유명한 장면인데 사랑의 불시착에서 손예진이 연기한 윤세리가 숙취로 일어난 아침, 리정혁이 원두의 로스팅으로 만든 콜드브루 제조법에 커피 한 잔을 받게 되는 날은 기쁘기 짝이 없을 거다. 이거야말로 가격을 매길 수 없는 선물이죠. 여기까지 야후재팬 본문 내용이었고 커피하면 공유라는 댓글이 많은데 지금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종석이지만 소개되어 있는 모든 분들 각자 장점이 있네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나오는 드라마 모두 다 재밌고 잘 나가는 사람이 나오는 드라마는 설레는 마음으로 볼 수 있고 스토리도 좋은 게 많아.
지창욱 씨 헤어스타일이 이상한데 역할 때문인 것 같아. 작품을 위해서 열심히 하는 사람을 일부러 깎아내리지 말아줘.
지창욱을 제일 좋아했는데 최신 헤어스타일을 보고 흥이 뚝 떨어졌어. 지금 얘를 보고 강하늘의 주식이 가파르게 오르고 있지만 동백꽃 필 무렵 보면서 한 번도 잘생겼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었어. 헤어스타일 하나로 텐션이 급 강하하는 저에게 팬을 자칭할 자격은 없네요.
확실히 최근 인터넷 뉴스에서 봤는데 멋지지 않았어. 저로서는 의문의 파트너인 안경 쓰고 있을 때가 제일 좋았어요.
지창욱 최신 머리 스타일 어떤 거예요?
지창욱, 장발로 한층 부드러워진 비주얼을 직접 검색해보세요.
모닝커피 순위의 송강을 추천합니다. 스타일도 좋고 연기력도 짱. 김성철과 장기영이 저의 베스트 쓰리입니다.
박서준, 이종석, 일본어 잘하는 김재욱, 상큼한 송중기. 아침에 커피 마시고 싶다. 함께 마신다면 어떤 대화를 할까? 너무 설레네.
이종석, 서강준 너무 좋죠.
일 년 사이에 현빈부터 박서준이었는데 한 달 전부터는 이종석이한테 빠졌어요.
그냥 박서준 좋아해요.
박서준 씨 역시 키스마이의 후지가야 씨를 닮았다고 생각해.
커피하면 공유씨죠.
공유 아니면 찬혁이 좋겠다.
커피 프린스 일 호점 공유가 일 위죠. 한국에서는 커피 광고도 하잖아요.
공유로 부탁드립니다.
커피하면 공유지.
어, 김재욱 씨네. 목소리와 그 상냥한 눈빛. 그리고 나 한국말 못하는데.
배우분이라면 이민호, 이종석, 박형식. 그거 말고는 샤이니 친구들.
송중기와 함께하고 싶다. 반일인 게 아쉽지만 이 사람의 매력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다.
반일이니까 뭐야? 할리우드 배우는 숨은 반일, 숨어서 반일하고 있어. 반일에 집착하는 사람은 자신이 차별주의이기 때문이라고 생각한다.
역시 반일인가? 태양의 후예 최고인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썩티비.